안녕하세요. 밝은 미소 브라이스마일입니다. 오늘은 나를 만나다 34번째 시간으로 제34부 일하는 기쁨입니다. 돈 헤럴드는 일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내일을 위해 일의 일부를 아껴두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은 인간의 신성한 의무요 권리입니다. 땀 흘려 일해본 사람은 일을 통해서 진정한 보람과 기쁨을 맛보며 일에서 얻은 결과를 소중하게 여깁니다. 일을 열심히 하는 가운데에 보람과 즐거움이 있습니다. 어느 길가에 구두방이 하나 있었습니다. 가게는 조그맣고 초라하였지만 주인은 손님을 친절히 맞이하고 즐겁게 구두를 손질하면서 정성을 쏟았습니다. 그리고 매일 번 돈에서 조금씩 저축도 하였습니다. 어떤 손님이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하루 종일 좁은 공간에서 구두를 손질하는 것이 지겹지 않으십니까? 주인은 웃으면서 예, 다들 그렇게 생각하지만 저는 구두 손질이 아니라 마음을 갈고 닦는 손질로 생각하면서 열심히 일하다 보니 피로한 줄도 모르고 저축한 돈도 조금씩 불어나고 있어 기분이 좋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을 할 때는 끈기와 정성이 있어야 좋은 성과를 가져옵니다. 일하는 시간을 의미 있고 즐겁게 보내는 사람이 행복한 인생입니다. 직업에는 귀천이 있을 수 없습니다. 어떤 직업에 종사하든 열심히 일하는 사람은 귀한 사람입니다. 링컨 대통령이 하루는 집무실에서 자신의 구두를 닦고 있었습니다. 이를 본 비서가 놀라며 각하, 대통령께서 그런 일을 왜 하십니까? 그러나 대통령은 빙그레 웃으시면서 이 사람아, 구두를 닦는 것이 부끄러운 일인가? 대통령이나 구두 닦기나 다 같이 세상 일을 하는 사람이야. 세상에 천한 직업이란 없네. 다만 천한 사람이 있을 뿐이지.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링컨이 말한 천한 사람이란 땀 흘려 일하지 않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일 것입니다. 인간의 행복은 자기 일에 몰두할 때 찾을 수 있고 우리는 그 일을 통해서 보람을 찾을 수 있습니다. 땀 흘려 일하는 보람을 모르는 사람은 진정으로 불행한 사람입니다. 땀은 노력의 상징입니다. 노력은 성공의 어머니입니다. 땀을 사랑한 사람은 성공을 합니다. 일은 건강, 행복, 즐거움 그 모든 것의 모체입니다. 근로가 없이는 자신은 물론 사회의 발전이나 번영은 없습니다. 근로를 미덕으로 여기는 나라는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잘 살게 된 것은 땀 흘려 일한 결과입니다. 이를 통해 건강한 몸과 마음을 얻고 근면한 삶을 사는 것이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기쁘게 일하고 해놓은 일을 기뻐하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오늘의 밝은 미소 실천 미션은 지금 자신이 하고 있는 어떤 일이든 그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정성을 다하고 몰두해 봄으로써 보람과 즐거움과 행복을 발견하여 일하는 기쁨을 깨닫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밝은 미소, 브라이트 스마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